이제요. 저녁에 먹은 게 완전 체해가지고 리허설하고 배가 엄청나게 아픈 거예요. 진짜 완전 위경련 일어나고 막 온 난리를 다 치다가 이제 리허설 때가 훨씬 더 잘 불렀고. 당일이에요. 주여 운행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. 너무 울리, 울리나?
아, 이거 저기 잘못된 게 좋아요.
안 울리?
아, 요대로 요대로 하면 돼.
아, 진짜. 아, 아니 지금 더 있어요.
한번 더 할까요? 더 있어요. 아, 더 있어요.
네, 지금. 주황색 진짜 예뻐. 한번 맑은 주황색. 음, 이렇게 안에 입고 바지를 입었어. 좋아, 좋아. 이게 뭐지? 이상한 게 생겼어. 뭔지 모르겠어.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예쁘네요, 하늘이. 오늘은 삼십 분. 너무 오랜만에 해서 체력이 안 따라줘. 어, 와.
지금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오늘은 스트레칭하고 집에 갈 거야. 피곤해요. 두 시. 아. 헬스 끝. <laughs> 탈의실인데 지금 사람이 없어서 찍을 수 있어요. 깔끔해요. 아주. 얼른 샤워하고 밥 먹어야겠어. 너무 배고파요. 배가 너무 고파. 늦잠 자서 지금 한 몇 시지? 한 시 반. 오 귀여워. 어이구, 오 귀여워. 졸려. 졸려. 맥, 약, 맥, 약. 안 되네. 누워있는데 너무 졸립니다. 아, 근데 운동해서 체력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운동해서 체력이 다 소진됐네. 밥이고. 구운 간고등어. 동생의 김밥. 동생은 방함. 장갑이 저거밖에 없어? 응. <laughs> 비닐 장갑 다 썼어? 참기름. 예. 김밥. 맛있다. 고마워. 잘 먹을게. 이거 유부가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네. 고등어 촉촉하고 맛있음. 음. 이거 친구가 준 제니 베이커리 생일 선물로 줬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. <laughs> 하나 남았어요. 음. 음. 녹아내려. 음. 이거 진짜 커요. 주먹만 해. 오, 가리나?
아, 나가리. 또 선물 받은 건데. 귀여워요. 큐피트. 도저히 너무 피곤해요. 아까 배에서 하려고 했던 거 집에서 한번 해볼게요. 네, 한참 안 읽다가 그냥 이대로 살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독서를 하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작년에, 작년에 읽었던 거를 최대한 많이 적었어요. 근데 지금 그걸 정리하다가 말았거든요. 이번 습관은 뭐 말씀 규칙, 기도, 유튜브 공부, 마케팅 공부, 몸 건강은 운동, 금주. 제가 작년에 금주 한 모금도 안 마셨어요. 진짜 술 한 모금도. 요리해 먹기는 거의 해먹고, 카페인, 디저트 최대한 줄이려고 하고, 노래 연습, 영어 공부, 그림. 제가 쉬질 않아서 그 한의원 쌤이 그 온몸이 소진된 몸이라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렇게. 잘 먹겠습니다. 미역국, 샐러드, 어제 남은 김밥. 샐러드 해서 김이랑 이렇게 먹으면 너무 상콤한데? 드셔보세요. 상콤합니다. 음, 달달. 오븐에서 금방 나옴. 오, 치즈. 엄마가 만든 샐러드, 양푼이 샐러드. 아니, 이거 일단 먹고 이비인후과를 가야겠어요. 어, 갈 때 너무 이쁘다. 어제 밤부터 몸이 되게 안 좋고 몸에서 좀 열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열 같은 거 없는데 잠 한 세 시까지 못 잤거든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약간 마르면서 약간 따가워서 가래가 끼는 것 같은 거예요. 와, 저 노래 가르치잖아요, 노래. 나 진짜 입실했으면 하거든요. 지금 제가 아프면 절대 안 돼요. 여기 대기가 엄청 긴데 요즘 닭도 많아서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은데 대기 한 시간 하는 거 아니겠죠? 하, 설마. 어, 어디지? 아, 이쪽이다. 리모델링했어. 사람 많이 없었으면 좋겠다. 어, 대, 대충 얼마나 걸릴까요?
할게요. 일단은 대충 최소 사십 분 이상 잡으세요.
아, 잠깐 딴 데 갔다 와도 돼요?
삼십 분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
괜찮아요?
네, 근데 혹시나 지나가면 취소됩니다.
아, 아, 네.
사람이 가득 차 있어. 최소 사십 분이 아니라 한 시간 본다, 한 시간. 와, 카페가 있어야 돼. 앉을 자리도 없어 지금. 저 안에서 기다렸다가 더 아파질 것 같아요. 삼십 분 있다가 와야겠어. 달달한 거 먹고 싶어. 오늘 좀 기분도 안 좋고. 안녕하세요. 아, 여기. 이거 어? 이거 나와? 와, 맛있다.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? 세 개를 선택해 보세요. 이렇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 인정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진짜 중요한 <laughs> 저는 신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이게 일 순위예요. 이건 저의 가치관이니까. 그리고 두 번째가 배우고 발전하고 새로운 거 창조하는 게 중요하고요. 도덕적인 우월. 우월이라기보다는 그냥 도덕적 양심이 중요하다 생각해요. 덜 중요하게, 덜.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라 덜 중요한 가치. 친구와의 좋은 관계, 이게 덜 중요하다 생각해요. 왜냐하면 제가 친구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제가 진짜 많은 친구들을 뒀었거든요. 근데 내가 아무리 줘봤자, 아무리 잘해줘봤자 나의 어떠한가, 어, 중과 뭐 사랑에 관계없이 그 친구는 남아있을 사람이 있고 아니면 떠나, 떠나더라고. 이거는 유지하는 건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전 세계에 영향력을 미친다? <coughs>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
저는 제 자신에 영향 끼쳐서 이제 바르게 크고 크고 살아가는 것만 해도 벅차거든요. <laughs>
내가 그럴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해가 될까요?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적는 간-, 책입니다. 한번 자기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음, 중요한 책이니까 한번 봐보세요. 빈 공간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메모할 수 있어요. 많은 인사이트를 얻고 싶어서 샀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시 갑니다. 와, 시-, 책 읽으니까 진짜 시간 빨리 가네요. 아, 나 어떻게 독감이 어떡해. 아, 독감 아니겠지. 아, 근데 몸이 부은 것 같은데. 아, 아, 레슨 어떡해. 아, 일단 가자. 괜찮을 거야. 응.
아직 열아홉 번째.
아, 열아홉 번째요? 아, 네.
반지. 네. 어, 한 시간 오십 분 기다리고 일 분 진료 보고 <laughs> 감기 초기 증상이래요. 약 먹고 지켜봐야 한대요. 차가운 거 먹지 말래요. 어. 아, 너무 많이 기다려 지쳐 죽겠네. 감기약입니다. 세상에. 그래도 초기 증상이고 임파선이 부었대요. 와, 나 이번 주 토요일에 캠핑장 가는 모임이 있는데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달달한 게 먹고 싶어요. <laughs> 아니 뭐야? 진짜 귀엽다. 어, 귀엽다. 어머, 너무 귀여워요. 완전. 네. 이 층으로 가야겠어. 조용하네요. 웬일로. 열심히 써보겠습니다. 동생이 왔어요. 동생. 인사 한번 해줘. <laughs> 동생. 뭐 먹을 거니? 디카페인 먹을 거지? 동생이 스케치북 들고 왔네. 디자인 공부했어. So cute, my sister. <laughs> 왜 저러나 시선 쳐다보고 있습니다. 디카페인 먹고 싶은 건 시키고 돈까스 진짜 완전 커다랗게 들어간 거 있었는데 없, 없는 거 같거든? 일단 배가 안 고픈데 뭐. 이것도 하나 주세요. <laughs> 야, 이거 봐봐. 어, 이 뱀. 너무 귀엽지 않나? So cute 하지 않나? 맞지? 열어도 되는 건가? 근데 다이어리야? 뭐야? 해리포터? 이거 풀어봐. 아. <laughs> 가자. 네, 이거 혹시 포크랑 나이프. 네. 요즘 방학이라 집에 맨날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아? 좀 답답하지? 조금 답답하지? 그래서 나오라고 했다, 일부러. 세워서 잘라. 잘 자르네. 내가 자를까? 응. 이렇게 해서. 아, 이렇게. 힘. 동생이 힘이 별로 없어. <laughs> 진짜.
와, 마사지 하나. <laughs> 샌드위치 마사지 하고 있다. 손님 마사지 받으실게요. 시원하시죠, 손님? 다 먹고 약 먹으려고. 아, 저녁 잘 안 먹잖아. 와. 오, 떨어졌다. <laughs> 힘드네.
음.
음, 음.
음.
동생의 그림 감상을 하시죠. 특이하죠? <laughs> 약간 이렇게 약간 신경 쓰지 않은 듯한 이 러프한 이 느낌. <laughs> 간결한 선.
이건 못 들었다.
이거 못 그려놔. <laughs> 이건 뭔데? 여러 가지 것들이가. 또 있어?
음.
없어?
음.
<laughs> 알았어. So cute. 움직이는 베개들. <laughs> 너무 잘 그린 거 아니야? <laughs> 네, 다 적었습니다. 동생이 so cute한 과제를 하고 있어요. 너무 귀엽네. 베개가 무슨 춤을 추고 있네요. 진지하다, 나는 진지하다, 나는 진지하다. <laughs> 난, 수, 난 숙제를 끝내야 한다, 끝내야 한다, 끝내야 한다. <laughs> 숙제 아니가 과제 아니야?
숙제 아닌데. 응.
아, 그냥 그리는 거야? 대단하네. 그냥 그리는 거구나. 와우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 감기 걸리지 마시고 행복하세요. 안녕. 건강하세요. <laughs>